안녕하세요, 데이지예요. 저희 가족은 휴가로 제주도를 가려고 공항에 왔어요. 저희는 사박 오일로 제주도를 가요. 저희는 제주항공을 타고 가요. 이제 출발! 비행기로 고고! 와, 비행기 엄청 많다. 오랜만에 비행기 타서 신난 동생.
안녕.
이제 비행기가 달린다. 이제 이륙. 와, 신난다.
오! 와! 일본에는 가는 것 같아. 느낌이 이상해. 으, 무서워.
자고 일어났더니 밤이 됐다. 이제 착륙.
바다.
와, 제주도 도착. 신난다. 첫째 날은 숙소로 끝. 둘째 날 시작. 여기는 랜디스 아이언맨이 먹은 도너츠를 파는 곳이에요. 저희가 일 등으로 도착했어요. 저희가 장마 기간에 와서 날씨가 계속 흐려요. 여기는 랜디스 도넛 포토 스팟이에요. 바다 예쁘다. 안녕. 그래도 비 안 와서 다행이다. 오픈만 기다리면. 오, 사람들 엄청 많다. 우린 아홉 시에 왔는데 아홉 시에 오길 잘했다. 와, 오늘은 우리가 첫 입장. 아이언맨이 있다. 종류 엄청 많다.
랜디스에서 도너츠를 사고 위에 카페에서 먹어도 되고 포장해도 돼요. 우와, 제주도 바다 진짜 예쁘다. 우와, 도넛.
나눠 먹어. 잘못 시켰네.
안녕, 이제 도너츠를 먹어볼게요. 음료수부터 한번. 오, 음료수 색이 바다색이다. 우선 기본 도너츠를 먹을게요. 엄청 크죠? 우와, 우와, 맛있다. 조금 따뜻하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차갑게 냉장고에 넣어놔도 빵이 더 쫄깃한 것 같아서 맛있어요.
응. 하고
음료수 이름은 애월 바다에이드예요. 일찍 일어나서 온 보람이 있네. 너무 맛있다.
두 번만
이번엔 민초. 전 민초파예요.
안 나와.
느껴져?
이 도너츠가 민초 아이스크림보다 더 화해요.
빨대가 알갱이처럼 느낌으로 먹어.
민초파들은 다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나갔다고. 이런 빵 종류 말고, 음, 그건 스폰지.
민초가 베스트 파이브 안에 들어있어요.
이제 빵, 빵의 차이가 나.
음, 빵이 쫀득쫀득해. 음, 음. 다 먹어. 한번 안 멈춰. 안 멈춰.
이번엔 아이언맨이 먹은 코코넛 도넛.
음.
이건 그거 아니야? 클리스트.
응. 그래서. 근데 빵이 조금 쫀득하다.
오, 진짜 맛있어요. 이번엔 찢어먹기.
지금 안 돼.
아, 잠깐만.
지금 먹은 것 중엔 이 코코넛 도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오,
여기 카페 음료는 애월 바다에이드를 추천해요. 와, 여기 빵이 다 진짜 쫄깃쫄깃해요.
음, 코코넛 맛도 별로 많이 안 나가지고 그렇게 달지도 않고 쫀득. 다음 첫 번째 사진.
이번엔 엠앤엠 도넛.
더 먹어.
이거 먹어.
음, 엠앤엠 씹히고 달고 맛있다.
더 먹어, 더 달지. 맛은 진짜 많이 났어.
저의 도너츠 순위는 일 위 코코넛 도넛, 이 위 빅글레이즈 도넛, 삼 위는 엠앤엠 도넛, 사 위는 민초예요.
그 코코넛 가루 계속 섞인 거야. 그게 제가 먹은 거야? 방금
뭔가 씌워진 것 같아.
여기 와서 빅글레이즈 도넛과 아이언맨이 먹은 코코넛 도넛은 꼭 먹어보세요. 캬, 맛있다.
어, 좀 치워도 돼. 치워진 거.
오, 바다 예쁘다. 역시 제주도 바다는 예뻐. 이건 프리또예요. 저는 해산물을 제일 좋아하는데 튀김으로 만들다니 진짜 맛있다. 여기는 노티드예요. 와, 사람 엄청 많아. 인형 귀엽다. 스티커다. 스마일이 너무 귀엽네.
어, 멈추고.
와, 맛있겠다. 우선 스무디부터. 와, 이거 맛있다. 딸기 망고 스무디 꼭 먹어보세요.
입 이상하잖아. 자연스럽게. 왜, 왜 눈을 이렇게 막 이럴까 똑바로.
우선 우유 도넛부터 먹을게요. 우유 도너츠가 여기 노티드의 시그니처예요.
카메라를 쳐다봐야 돼.
와, 진짜 맛있다.
입 이상해. 그냥 자연스럽게.
늦게 와서 그런지 노티드가 랜디스보다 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창밖으로 봤는데 줄이 계속 안 줄어요.
내 핸드폰 그만. 너 제주도 와서도 핸드폰 할 거면 그냥 집에서 핸드폰 하지 그랬어? 제주도 오지 말고.
이번엔 제주녹차.
밖에 좀 봐.
이 제주녹차 도너츠는 제주도에만 있는 거예요. 음, 씁쓸하면서 깔끔해요.
다 안 먹어도 돼?
노티드와 랜디스는 가까이 붙어 있어요. 이 번은 바닐라. 여기도 랜디스처럼 빵이 쫄깃해요. 근데 노티드는 스무디도 맛있고 빵도 맛있고 view도 예뻐요. 노티드의 포토 스팟. 오늘 저녁은 갈치. 갈치 해체쇼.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다. 근데 저렇게 갈치를 잘 분리하다니. 그럼 안녕. 내일은 이곳을 갈 거예요. 많이 기대해주세요.